요즘은 다 무인텔이라 사람 없단 말이야.
지나가는 차 지나가는.
하차입니다. 하차입니다.
오.
귀엽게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뒤에 보면서 어른들 보면서 귀엽게 356! 시작! 356 아닙니다. 다운이에요. <laughs> 어머니 가보세요. 275 up입니다. 또 우리 300, 딱 300 up입니다.
내가 할 수 있었던 게 여기를 지금 관심 가지고 있었던 게
판매하고 있어요.
귀여운데?
이거는 케이크 만들기가 방향제 그리고 가만히 있는 물잖아요.
오, 멋있다!
그리고 이거는 지금
너네들께서 너무 그냥 했던 것 같아.
진짜로. 여기가 원래 그게 없는데 물이 없는데 오늘 행사에서 물이 없나 뭐. 나 맨날 물 때마다 물이 맨날 없었는데.
아니면 이거
사실 모르겠어. 그래서 불이 보이는데 뭔가 저 선배가 아닐까? 아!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<laughs> 삽질이요? 열심히 열일하는 그. <laughs> 아니 선배가 그거 안 봤잖아요. 아니 근데 그래서 민지 언니한테 연락하니까 민지 언니가 그냥 마음을 가져가고. <laughs> 다음에 학교 오시면 사드릴게요. 오늘 열일하시는 그. 시간이 없는데. 아니 근데 그렇게 찾아가고. 우리는 동물원 가. 박물관 동물원 가. 이거 민지 언니가 가. 그래. 아 진짜? 와 씨. 동물 파도 이건 후예요. 진짜. 근데 바닥에. 어? 지네. 되게 한정 걸렸네. 열심히 하는 그.
쌀무늬 토기가 어떤 건지 보여주려고 하는데 이 쌀무늬 토기 이렇게
이게 층이래. 그러니까 이게 층이라는 게 이게 위에 있으면은 비교적 키가 떨어진 층이고 점점 내려갈수록 더 오래된 것 같아. 근데 그럼 여기가 만약에 현대면 이 밑에는 좀 내려가면 조선시대 층인데 상시대 마층에서는 삼국시대 관련 부분이야. 그러면은 저 밑에 이 밑에 옛날 거고 만약에 이게 신석시대라면 신석시대 유물이 나오는 거야. 지치셨나요?
맞아.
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. 지치셨나요?
하지 말고.
이렇게 지치셨나요? <laughs> 아 일어나.
이게 돌화살촉, 돌침, 속기 뭐.
이제? 너 반대될 거로 썰려볼래?
반달도칼은 별을 베려고 하는 겁니다. 사람을
알아요. 뜬금이었어, 이씨.
다들 등급이었어.
맞네.
이게 그물추고요. 이건 집게. 이게 돌끌? 교수님 죄송합니다. 진짜 모르겠어요. <laughs>
너나 학교에서 말해, 임마.
흑요석 이거는 보통 백두산에서 많이 나온대요.
알아요.
백두산에서 많이 나오는 애라서 아마 그 교류가 있었다는 걸 막 보여준다고 하긴 하더라고요. 뭐 하세요?
옥장 그래. 아, 옥장심.
아까 산 키링과 매우 같고요.
예. 깊은 바리.
이거는 동아시아 그건데 저는 몰라요.
어, 일본 거래.
이게 발굴 용도.
야, 이거 몰라? 야, 이거 유명한 거 몰라?
몰라.
야, 너 이거 연상을 몰라?
몰라.
근데 한국사 수능 문제 보긴 했어.
그래, 얘가 근데 뭐 도토리야.
아니,
아, 그렇게 생겼다고.
그래.
아, 봐봐. 얘도 좀 도토리가 진짜.
알지 않을까?
귀여워. 어.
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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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오.